미친 크기의 토네이도가 닥쳐오는 이곳에 자신이 만든 로봇과 함께 차를 고정시키고 버틸 준비를 하는 한 남자. 그런데 근처의 먼지들로 숨쉬기가 힘든데 다급한 상황 속 로봇의 도움으로. 마무리를 맡깁니다. 바로 앞까지 찾아온 토네이도, 이제는 고정시킨 캠핑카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끝까지 작업을 마치려고 하죠. 보네이도가 정말 코앞까지 찾아오자 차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는 차가 버텨주길 기도해야 합니다. 다가오기 5초 전 말뚝 하나가 빠지며 차는 미친 듯이 흔들리고. 이제 고정된 줄은 단 하나뿐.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애플TV 오리지널 영화, 핀치, 지금 시작합니다. 모래가 휘날리는 지금 이곳은 지구가 멸망한 세상. 핀치는 아메리칸 드림을 부르며 자제를 구하러 나섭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로봇 듀이가 있죠. 폐허가 된 마트 속 죽은 사람들을 지나 필요한 것들을 챙기는 핀치. 애완용품 코너에서 강아지 간식을 챙기는데 그때 정체 모를 소리가 들리는데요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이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 그저 천장이 흔들리는 소리였죠 이곳에 표식을 남긴 뒤 출발합니다 아무도 없는 이 도시는 핀치가 오래 머무른 곳인데요 건물을 돌아다니며 안전한 곳을 체크해 두었던 핀치. 그때 경고음과 함께 그의 앞에 모래폭풍이 닥쳐옵니다 곧장 차를 돌려 이곳에서 빠져나가야 합니다 장애물들을 그냥 밀어버리고 겨우 도시를 벗어나 은신처에 도착하지만. 늙은 몸인 핀치는 모래폭풍보다 빨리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았고 그렇게 그 속을 뚫고 겨우 문 앞에 도착하는데요 주위를 마지막으로 무사히 음신처로 돌아옵니다 이제 더러워진 몸을 씻고. 뒤이도 깨끗이 샤워 시켜줍니다. 은신처로 쓰이는 이 건물은 핀치가 멸망 이전 다녔던 테크 회사입니다. 핀치의 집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방에는 반려 강아지도 있습니다. All I'm here for. 핀치가 가지고 왔던 간식은 이 강아지의 것이었죠. 강아지의 밥을 주고 핀치는 약간의 술을 섞어 오늘의 작업을 시작합니다. <laughs> 갖가지 책을 챙겨서 기술자였던 핀치의 힘으로 만든 공간으로 오죠. 주위와 함께 여러 가지 책들을 스캔하고 정보를 취합합니다. 살아남기 위한 정보는 물론 강아지에 대한 정보까지. 지금 핀치가 진행 중인 작업은 새로운 로봇을 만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핀치의 몸은 점점 상태가 악화되고 있고. 남은 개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작업은 착실히 진행되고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로봇의 눈 임시로 v a 의 눈. 을 빼서 장착해 줍니다. 그렇게 로봇에게 전원이 들어오고 성공입니다. 잘 작동되는지 살짝 헷갈리기는 하지만 Stop nodding. You understand? 드디어 핀치의 도약이 성공하죠. Tell me something interesting. Giraffes can survive without water longer than camels. Sad fact. I have four primary directives. What is the first directive? First directive. A robot cannot harm a human or through inaction allow a human to be harmed. 핀치가 입력한 규칙들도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What about the fourth directive? 그리고 In Finch's absence, robots must protect the welfare of dogs. 핀치가 만든 제1 규칙 Now, 다음으로는 Define absence. 로봇이 꼭 알아야 할 개념 Finch 핀치의 질문이 무슨 뜻인지 눈치 챕니다. 그때 정전이 나자 밖을 살피러 가는 핀치 다시 동력장치를 고칩니다. 그런데 심상치 않은 풍속과 함께. 다가올 폭풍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상 데이터를 분석해 보는데 역대급 규모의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폭풍은 무려 한 달도 훨씬 넘는 기간 동안 지속될 예정입니다. 핀치는 대비를 해야 합니다 로봇의 본체를 만드는 일을 서두르고 이곳을 떠날 계획을 세웁니다 남은 것은 서쪽의 샌프란시스코 방향 그때! 그곳까지 몸이 버텨줄지도 미지수입니다. 떠나는 것을 서두르는 핀치. 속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데이터를 완전히 전송하는 것을 포기하죠. 그렇게 몸이 생기는 로봇. 로봇에게 걷는 리듬을 가르치고 핀치를 잘 관찰한 로봇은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갑니다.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핀치는 떠날 채비를 하고 로봇은 걷는 것을 연습하는 며칠이 흘러갑니다. 마지막으로 눈이 없는 듀이에게 눈을 달아주고 이제 온 가족이 이 정든 은신처를 떠납니다. 아직 가르칠 것이 많은 로봇을 태워 San Francisco. Did you know the population of St. Louis is over 600,000? where is everybody? It's a long story. When I was a kid, these fields were covered with wildflowers. And in summertime there were bees. You would have loved it. Finch, there's something hanging out the back of my head. I know. don't, don't fiddle with it. Sorry. stop apologizing as soon as it's safe to stop i'll take a look c h u u m tweet t o s i e rosol l o e m a m i d r e these a photographs of places you have been these are postcards for the record it's rude to rifle to h r u g h a man's personal effects like a card sent in the post yes yes people actually used to do that yopsoy de hemarejudon p i n c i e n o sent that o n san francisco 당황하는데요 로봇은 그렇게 엽서라는 개념에 대해 배우게 되고 함께 주변 정찰을 나섭니다 멸망이 다가왔던 날에 대해 말해주는 핀치 그리고 빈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문이 열리지 않자 로봇에게 이야기해보는 데 굉장히 힘이 셉니다. 그리고 가만히 지켜보는 로봇에게 스스로 움직이라는 말을 하죠. 팝콘마저 바로 튀겨질 정도로 온도가 높은 외부 그마저도 즐기라는 교훈을 줍니다 그런데 그때 이들에게 다가오는 엄청난 크기의 토네이도 곧장 반대 방향으로 달리기 시작하지만 토네이도를 피하기 힘들 것 같지 않 로봇과 함께 캠핑카를 고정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시범을 보여주고 따라하는 로봇. 그런데 숨이 가빠오는 핀치. 잘 배운 로봇의 도움으로 마무리를 맡깁니다. 900, 75, <목소리> <목소리> 바로 앞까지 찾아온 토네이도 이제는 고정 시킨 캠핑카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끝까지 작업을 마치려 하고 고정이 되었다고 판단되자 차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차가 버텨주길 기도해야 합니다 다가오기 5초 전. 말뚝 하나가 빠지며 차는 미친 듯이 흔들리고 이제 고정된 줄은 단 하나뿐 그때 토네이도가 무사히 지나갑니다. You good boy? d y o 네 식구는 무사히 위기를 견뎌내죠. 이번 생존은 로봇의 공이 아주 컸습니다. 하지만 타이어 하나가 터졌는데 차를 들어올릴 i 이 없지만 로봇의 근육으로 해결 가능했습니다. 아주 제 기능을 다하고 있는 이 잭, 아니 로봇에게 이름을 지어주기로 하는 핀치 잭은 마음에 들지 않고 좀더 간단한 것을 찾아 봅니다 굿디엘 핀치의 개는 이름이 있지만 이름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부르지 않고 있죠. 그런 글을 보며 고민하던 로봇은 이름을 생각해냅니다. 그렇게 이 름이 결정 되는 제프 다음 날 What? I might if I to talk dog. 자신 앞 에서 짖 기만 하는 구디 어와 소통 을 해보 려는 제프 구디 어 에게 시 간이 필요 할것 이라는 말이 제프 에게 는어 렵습니다. 핀치도 설명하기가 어려웠고 예시를 들어주기로 합니다. 과거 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팀에 소속되었으나 팀원들과는 잘 어울리지 못했던 핀치. And the team was certain that it was a hardware issue, but I, I knew it wasn't. It, it, was, it was something else. 하지만 오류의 문제를 혼자 찾아낼 정도로 is Dr. Norman Rostocker who founded TAE Technologies. He pays us a visit. That's right. He said Weinberg. I heard. You figured this out all by yourself. Is that true? So I told them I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my team. Yes, he looked me right in the eye and he knew I was lying. But he also knew I had my team's back. So he gave me this wink. That, that's, that's 알듯말듯 아리송한 핀치의 이야기. 그때 점점 안 좋은 몸 상태를 숨길 수 없어지는 핀치. 잠시 주유소였던 곳에 차를 세우고 자리를 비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급히 차에서 나와 혼자 고통을 감내하죠. 하지만 도저히 둘 사이 신뢰의 기미가 보이지 않자 구디어를 데리고 나오는 핀치 그런데 혼자 운전을 하고 있는 제프. 일부러 그늘을 통해 이동할 수 있도록 차를 주차해뒀던 것인데, 제프가 위치를 옮겨버린 것인데요. 하지만 다시 운전을 해서 옷을 가져다주려 하고, 그런 그에게, 자외선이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가르쳐줍니다. 제프는 네 번째 지침을 따라 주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려 했지만, 핀치는 언제 떠날지 모르는 자신이 제프를 충분히 성장시키지 못할까봐 무서웠죠. 의기소침해진 제프에게 gently, gently. 운전을 가르쳐주는 핀치. Don't 그렇게 제프는 점점 운전에 익숙해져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전을 하기 힘들 정도로 아파지는 핀치, 그런 핀치를 보며 네 번째 지침에 따라 직접 자재를 구하러 나섭니다. Guard the fort. 라가 핀치에게 줄 u 도 챙기고 Lesson number five. Live a little. 옷도 입어봅 s e your initiative. 을 눈치챈 핀치 또한 Stay 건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혼자 있던 듀이가 uh. 음식을 잡으 t t 구덩이에 빠져 함정에 걸리게 됩니다. 그런 듀 i 를 발견하는 핀치. 듀 w 는 여기서 고쳐볼 상태가 아니었고 sorry, 핀치는 듀 r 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곧 제프와 마주하는데 Finish. 그때 이곳에 다른 누군가가 있습니다. 재빨리 이곳을 떠나는데요. No 핀츠는 만약의 상황을 준비하고 조금 뒤 okay? 그들이 핀츠를 따라옵니다. 기척을 죽이기 위해 라이트를 끄고 see, right? 앞을 더잘볼수 있는 제프에게 운전을 맡깁니다. 따라오는 이들에게서 go, go, go 살아남기 위해서는 도망쳐야 합니다. Overpass, 결국 now, now,

이 다가오는데요. 그때 제프가 나가 직접 차를 터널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렇게 그들을 피해 숨는데 성공하죠. 하지만 I'm done. 모든 것이 실패 했 다고？생 각하 는핀 치, 그러나 제프 는 샌프란시스코 에갈수있다 생각 하고, 핀 치는 자 신의 이야 기를 해줍니다. To ourselves, I was searching the supermarket and I found a bag of noodles. This mother and her kid, and she was holding a gun in her hands. And I heard the mom say, Remember, if you see anyone, you point at them and you do like I showed you, okay? But as they were leaving, the station wagon pulled up. 더 강한 약탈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일어났던 모녀의 죽음 두려워서 나서지 못했던 핀치는 소리를 듣고 그들에게 다가갔고 그곳에 구디어가 있었습니다. 자신은 겁이 나면 숨어버리는 사람이라며 믿을 사람이 아니라 이야기합니다. 다음날 드디어 목적지가 보이고, 나비가 날아다닐 정도로 괜찮은 이곳의 날씨. 얼른 핀치를 깨워 이 사실을 알립니다 이 상황은 핀치에게도 멸망 이후 아주 낯선 상황입니다 해 Right there. 로 나갈 수 있는 좌절했던 핀치에게 마치 희망을 알려주는 듯한 이날씨 w I 오래전 샀던 멋진 양복을 꺼내 바깥에서 최고의 식사를 즐깁니다. Uncle, signed, 똑똑한 제프에 의해 사실을 말해줘야 할 시간이 다가옵니다. 핀치의 아버지는. 그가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두 사람을 떠났었고 then, birthday, that, that up, it, 그렇게 아버지와 처음 소통하게 되었던 핀치 so thought, well, meet, him, him 양복까지 사 입으며 들떴었지만 never, never 그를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Why, why well, I, I, I liked, I, I 버킷리스트 개념으로 엽서를 사모았다는 말과 you see, you 인간의 마음에 대해 말해주는 핀치 하지만 핀치도 실제로 그 다리에 가보지 못했는데요. 다리를 보여주고 싶은 제프에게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핀치. 제프는 약속을 하고, 마지막으로 공놀이를 합니다. 실뢰를 쌓아가는 제프와 구디어. 핀치는 덕분에 걱정을 덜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핀치였습니다. 핀치는 지구가 멸망한 세계에서 주인공 핀치와 그의 곁에 있는 존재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명불허전 톰 행크스의 연기가 마음을 울리며 어느새 영화에 빠져든 자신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영상에 담기지 않은 핀치 속 분위기와 감동을 애플TV 플러스에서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